이 정도는 입어줘야지.
가자!
싸구려는 싫은데. 보통은 아니네.
항상이라니.
언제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
너가 원래 나쁜 거야.
여보세요.
예정이란다.
Hi hi.
하이.
송준. 송준이 잔다고?
뭐라캐?
리식이 안 돼요.
너무 주- 소리가 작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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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지가 안 된다고?
안 돼.
저런.
저가요.
저런.
저, 저기, 저기.
저가요.
고생했다. 오? 나 집에 가고 싶어졌어.
아니, 아니, 아니. 키리 빠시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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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키리 빠시. 키리 빠시.
그냥 들이밀어.
어, 뭐야?
디아나.
녹여, 녹여. 그, 어디다 쓰니, 나.
와, 살았다. 어, 둘 다 살았다.
야, 엘프리데도 핑크색이야. 귀여워.
홀리.
웨슬리 빨리 눈치 줘야겠어.
너네 갈색이야 하면서. 아, 파란색이네.
웨슬리만 옷색 다르네.
누가 눈치 없게 파란색에?
맞아.
원원 아이돌 투룩.
<laughs>
음, 늙은 강다니엘.
네.
<laughs> 뭐라고요?
어, 극혐이잖아.
어, 방금 뒤에 잠깐 이상한 소리가 약간 들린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절대 착각.
오, 오. 늘깡이 컷?
야, 얘 왜 안 죽어?
오.
죽었어, 죽었어. 카드 맞았어, 카드.
어, 자개 피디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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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얼굴만 내밀어라.
아이야.
윤학
아,
컷은 무슨 컷으로? 싹 다 컷으로.
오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
내, 내 얘긴가? 살았어, 살았어. 싸, 파서블. 오케이?
제발, 도시락 좀.
오, 다 먹고 있는 거 봐.
도시락 좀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도시락 앞에 있어.
오, 제발 도시락.
안 된다. 너 방 탔니? 방 개망이 탔네. <laughs> 어이구.
그래, 잘하고 있어. 날 유혹.
에퍼가 잘 봐준다, 그래도.
맞아, 다행이야.
늘깡이, 늘깡이 컷, 늘깡이 컷. 늘깡이 살려.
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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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소 반피 이하. 배트 수암. 노 나이스.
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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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내가 방을 타는 게 옳은 선택이었어.
찐으로 방을 타고 있었네. 누나 이 언니 아들 매섭다.
한마디 해줘. 한마디 해줘야겠어.
<laughs> 해줘.
해줘야 돼, 이거 해줘야 돼.
욕해도 돼?
헤헤헤.
하메, 하메.
맞아.
어?
대신 내가 타잖아.
안 했어, 안 했어.
기겁하다.
욕하지마.
하지마.
어제 물미역이 넘쳐고 흘러도
죽일 수도.
결국에 남는 건 예?
드디어.
오, 야! 나 이거 죽을 것 같아. 어떻게 핑크색 너무 이뻐. 이번에 헬리오스 아카데미 학생복 만들 수 있다던데.
<laughs>
조연들은 다 모였나? 한눈 팔지 마. 작품이 멋지네.
동치예요. 애들 아파요.
적절한 행동이었어.
저 친구 그 태세 변환이 굉장하네.
그러니까 상당히 빠른데?
우디르세 끼.
야.
보통은 아니네.
승준아,
응?
서퍼하자. 전파 말고.
어,
됐다. 내가 니랑 뭔 말을 하겠노.
이미 사이퍼즈 키고 있다.
그냥 누나들이랑 나랑 같이 게임하기 싫다고 말을 해라.
두근.
키고 있다니까.
아니야, 승준이가 와줄 거라고 믿고 있다고?
어, 승준아 뭐라고? 거, 거제가 멀어서 안
알지, 알지?
이영재님의 메시지.
들린다.
돈 어디지?
미안해 승준아.
꺼야겠다.
<laughs> 미안해 승준아. 이준. 야, 여기 타라. 어, 여기 야가 안 되는구나. 야, 승준아 미안한 거다. 승준아 뭐하는데 빨리 여기 난입 안 하고. <laughs>
딱 대라.
아, 저 들켰어요.
절대 누나들랑 사기 안 된다. 가고 있어요.
뺄게요.
누나.
고마워요. 오, 저, 샤, 샤, 샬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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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이 아니야.
안녕.
안녕.
어우, 씨, 갓댐.
어, 아, 누나 마이크 좀 끄셨구나.
안녕, 티지원.
아니, 헤어 이제 쓴다고? 난 궁도 못 썼구나.
승준아, 니 오면 나 박루이스 할 거다.
더 발 껐지?
왜 꽂히는? 어, 내가 박루이스 하는 거랑은 별개로 누나들이랑도 게임을 하기 싫은가 보네.
자꾸 누나들 파네?
와, 내가 누나들을 판다고, 니는 뭐 누나들이 물건이가 사고 팔게.
음, 할 말이 없습니다.
어이구. 역시 거제도에서 사람 팔고 사고 하는 거 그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이거 비밀로 했으면 안 됐다.
이길 수가 없다, 저 좋아.
아, 맞다. 슈니 누나 이거 처음 듣죠? 승준이 영어 이름 생겼습니다.
어, 퓨즈 어디 갔지? 나 이거 잡을 줄 알았어.
오, 그거 안, 안, 안 됐지 않을까?
어, 빼고 싶어.
승준이 영어 이름 민이거든요, 민. 어, 잠깐만, 잠깐만, 도망가.
그냥, 그냥 듣지 마십시오. 감기를 흘리십시오.
크트.
어서 와. 역시 누나 혼자 보내기 싫어갖고.
같이 있기 싫었는데.
뭐라고?
<laughs>
뭐라?
민. 그사도민.
언제 끝납니까?
승준이 영어 닉네임 그사도민.
삼십이 분.
오케이.
지수는 혼자서 화장실도 못 가.
난 언제나 누가 옆에서 같이 가줘야 된다고?
모두 같이 가줘야죠.
어, 물내지.
어, 뭘 내지.
따라와.
물가도 함께 가서 악어한테 같이 물려 죽었다.
가는 데마다 디아나랑 휴톤이랑 마주쳐요. 어떻게 해야 하죠?
피하면 됩니다.
음.
<laughs> 죄송합니다.
지 잘못인 건 알고 있네. 어, 잠깐만. 무정! 무정!
가는 중.
나이, 나이스! 탑블레이드 하나 더. 개 뛰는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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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뛰는 중. 크트.
나이스. 저거 잡자. 헬레나, 헬레나. 오, 이건 아니.
오, 거기, 거기 와이존, 거기 와이존.
이건 아닌데. 어, 이건 아닌데.
선생님, 거기는 물가입니다.
이거 뛰어들 뻔했어, 또.
누나, 우리 핑크 파티하고 있다.
핑크가 없다.
니 핑크 없나?
너 레베카 핑크색 아니니?
저요?
아닌가 봐.
저는 오렌지.
이쯤 해둘까?
자기야, 나 큰일 날 뻔했어, 방금.
놀라워요.
한눈 팔지 마.
저것도 팩트지. 어, 송준아 심심하겠다. 자.
아, 이다 돈 하고.
아씨.
와, 또 게임이 돌아간단 말이야? 안 되게, 뭐, 게임 카드!
당연하지. 거제도는 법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불법으로 소금 돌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
네.
오늘 사이코 컨셉이네.
나이스. 어, 나 죽어.
여기로 와. 한눈 팔지 마.
왜? 왜, 왜, 왜 졌지? 나 근데 <laughs> 피가, 피가 진짜 없었어. 나 치면 죽는 피여갖고 돌 수밖에 없었어.
어,
웨슬리야? 웨, 웨슬리야? 나이스. 한 대다! 한 대다!
따!
나이스!
오, 뭐고? 죽나?
웨슬리야! 웨슬리야!
됐다.
나이스.
오, 죽나?
아, 오, 나이스.
나이스. 이 의외된 일이고. 이 사람 의외나?
아, 겁나 웃겨.
함께해서 영광이오.
저 핑크색 맞아요? 주황색 아니에요, 저거? <laughs>
살구색, 살구색. <laughs>
이상한 색으로 합시다. 전화맨. 그냥.
오!
오, 야, 야, 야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진정해. 아니, trooper들 요새 약하나 봐. 아니, 몸통 박치기 두 번씩 든다니까?
한눈 팔지 마.
헬레나 중앙에 있었거든?
제가 근딜이라 무서워서 저길 못 가겠습니다.
나이스. 이제 얌전히 빼면 돼. 오, 와우, 와우.
여기로. 한눈 팔지 하나콘.
자기야, 빼야 될 것 같아. 왜, 왜 더블 킬이지? 휴톤가? 휴톤?
어, 어디 갔지? 여기 있었는데, 빨간 거.
그니까, 방금 있었는데? 낙한 건가?
킹치만 누나 피가.
아, 나, 암살 가고 싶었는데. 피가 없.
떠라, 떠라, 떠라. 오! 앞에 쿠프.
방어. 턱 쳤어, 내가. 어우씨.
뭐고?
야, 너 왜 이렇게 빨라?
절대 뺏기지 않지.
<laughs> 너, 너 왜 이렇게 빨라?
한 입도 먹게 하지 않겠어.
어우. 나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커트.
여기로 와. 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아! 나이스, 나이스. 샬롯 힘내!
와, 왜 이렇게 길어, 잡기.
질끈, 질끈. 한 대, 한 대. 나이스. 방어였어.
오케이.
아마도.
음, 나와라. 물 내지?
예!
아야.
고대들 다 나와. 사, 삼.
함께해서 영광이.
어, 이기고 있네, 이거.
우후.
한눈 팔지 마. 고맙다고 해둘까?
버프 끝.
끝, 끝, 끝. 하이.
없어요. 오, 킹따.
아민이 잠수에서 드디어 일어나는 중.
술 먹었어요?
헐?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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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, 예.
돌까? 어떻게 생각해? 돌까? 돌까? 돌, 돌.
돌아, 돌아. 도로롱. 오.
타나토! 죽어줘.
응? 가운데 타.
아주 훌륭한.
여기로 와.
휴통 간다, 휴통 간다. 아, 이게 안 나오냐. 아, 파란이야.
좋아요.
좋아! 어떻게 해야 되지? 난 죽을 거야. 알았지? 도망쳐! 또
이것은 트루퍼의 기회?
기회!
따세! 이 해지마! 해지마! 핵펀치 하지마! 나이스.
핵펀치 없어, 없어. 어, 있나? 없을, 아니, 없을 거야. 없을걸?
오케이. 해지마! 해지마!
<laughs> 눈물 나는 연기. 너무 아쉽다. 돈 입금, 입금.
갑시다.
나 디아나한테 줬어.
구경하는 재미도 있어야지.
나한테 디아나. 헬레나. 카를로스. 나 죽어. 너무 잘 들어갔는데? 휴톤도 개피! 어.
탄, 타라 어디 갔지?
그걸 켰나 본데. 예, 다시 태어난다.
추아연.
이렇게까지 어그로를 끌 생각이 아니었는데 애들이 날 너무 사랑하는걸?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컷. 들어가.
좋았다. 오, 야, 이건 좀 내 계획과는 어그러지는, 오우, 야.
한눈 팔지 마. 여기야.
하, 하.
안녕하세요. 이제 안녕. 안녕. 안녕.
타워 칠 사람, 저요, 저요.
실례지만 선생님들 언제 오십니까?
가고 있다고요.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얼탱이가 없구만.
그만, 여기.
나이스.
예.
매우, 매우, 매우 좋았다.
이름을 기억.